안녕하세요. BC 파크입니다. 메리어트에 왔는데 타마유라 제일 비싼 뭐 프로모션 코스를 먹으려고. 그래서 이게 시작입니다. 잘 먹어보겠습니다. 두 번째 나온 음식. 우와. 전체 요리라는 게 나왔답니다. 이런, 잘 먹겠습니다. 사시미가 나왔습니다. 오, 요건 또 뭐가 나왔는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. 잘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게 뭐가 나왔어요. 뭐냐, 뭐 파 같은 거 나왔는데 고기 같은 거 같습니다. 뭐 한우 뭐인 거 같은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짜잔. 고기군요. 이런 게 나왔습니다. 이런 소스하고. 또 새로운 음식이 나왔습니다. 우와, 뭐 성게알이 어쩌고 저쩌고 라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짜잔, 새로운 게 나왔습니다. 이게 나오고 이게 나왔어요. 무엇이 맛있는지는 먹어봐야지 알겠지요. 짜잔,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요리가 나왔습니다. 쭈, 우. 이거 먹으면은 디저트가 나온답니다. 여기까지. 마지막 디저트가 나왔어요. 그게 1인분이고요. 지금 두 명이서 먹고 있었습니다. 누구랑 먹었는지는 비밀입니다. 짜잔, 이게 무슨 차랍니다. 자, 여기까지.